지학사 5과 마지막 본문 5 해보겠습니다. 스코틀랜드의 thistle, 뭐 엉겅퀴죠? 스코틀랜드에서 The Story of the Thistle 동사. 자, go back to 하면은 뭐뭐 이전으로 돌아간다. 뭐 기원을 얘기할 때 얘기합니다. Dates back, dates back to blah blah. Date는 동사로 날짜가 뭐뭐뭐뭐이다 라는 자동사인데요. 보통 언제부터 유래되었다, 기원을 시작할 때 날짜를 얘기해 줄 때 많이 씁니다. Rule, 자 아니죠. Ruler, 뭐 통치. 알렉산더 3세의 통치 시대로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1263년에 there was a great battle, 엄청난 큰 전투가 있었대요. Danes and Scots. 그래서 덴마크 갔습니다. 스코틀랜드인들과. 자, 북쪽에 Danish, 북쪽의 덴마크 침략자들은 under King 하콘, 헤콘? 하콘 King이라는 사람의 통치하에 있었는데 이제 얘네들은 succeed, 자, 성공했대요. 뭐 하는 데 있어서? 스코틀랜드의 해변에 land on, 착륙하다, 이륙하다, 해변으로 올라오다. 그런데 성공했대요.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분사가 있어요. 형용사로 far은 분사입니다. 이거 꾸며주고 where 앞에 the place라는 장소 선행사가 생략되었어요. 알렉산더의 군대가 주둔해 있다, 주둔시키다라는 뜻이고요. 수동태로 되어 있죠. 주둔되어 있는 그 장소와 멀지 않은 스코틀랜드의 해변에 올라갔대요. 중간에 생략된 것은 뭐 which was 자, 그들의 침략은 went under undetected. 저장이 안 되냐?
자, 그들의 침략, Danish people이겠죠? 그들의 침략은 자, 되다란 뜻이야. 이 형식이에요. 동사, 주격, 보어, 부사. 이 형식에서 go는 점점 뭐뭐 되다란 뜻이고요. 보어 자리에 undetected, detect 탐지하다, undetect 탐지하지 않다, 탐지 못하다, 1위 탐지되지 않는 뭐야? 와, 내 태블릿도 완전 맛이 갔는데? 그 침략은 탐지되지 않았습니다. 태양상 중요하죠? 탐지되지 않는 거니까. 이제 어둠 속에서 덴마크 군인들은 creep, 기다의 과거 시제예요. 조용히 기었어요. 스코틀랜드 사람들의 캠프로. 승리가 seem, 형용사, 대표적인 또 이형식 동사죠. 뭐뭐인 것 같다. Certain, 확실해 보였습니다. Until shoeless, 신발이 없는 한 덴마크의 soldier가 step on 밟았다는 거죠. 엉겅퀴를 밟기 전까지. Soldier's sharp cry of pain. 그 soldier의 아주 날카로운 울음, 고통에 찬 울음은 깨웠어요. Scottish soldiers들은. 자, awake는 깨우다 혹은 깨다, 두다 되는 자타동사입니다. They fought with such bravery and skill the Danish invaders were driven from the Scottish shore. Such 명사, that 주어 동사, so형 혹은 부사 that절의 such 명사 버전이죠. 너무나 명사에서 that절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들 바로 Scottish soldiers예요. 얘네들은 너무나 엄청나게 용감하고 스킬, 능숙된 스킬로 싸워가지고 덴마크 침략자들은 were drive, 몰다란 뜻이죠. 몰렸어요. 어디로? From the Scottish shore, 해변으로부터 몰아붙여진 거죠.
자, 그때 이후로부터 Scottish, Scotch thistle, 스코틀랜드의 엉겅퀴는 현재까지도 has been considered, 여겨집니다. 스코틀랜드의 국화라고. 자, 누가 여겼는지 모르겠지만 누군가 have considered, 아마도 사람들이지 않을까요? People have considered 무엇을 the Scotch thistle the 진짜 미쳐. 이것도 바꿔야 하나? Thistle, the national flower of Scotland. 원래는 오형식이었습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이 스코틀랜드의 엉겅퀴를 목적격 보어 스코틀랜드의 국화라고 여기다의 수동태 버전이 와서 has been considered 남아있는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남아있는 모습이죠. 자, 각각 다양한 나라들은 다른 꽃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이 매우 평가한대. 매우 평가한다? 매우 좋게 평가한다는 얘기죠. High 하면 안 돼. 높게 평가한다. 뭐 이래놓고서 high. 이때 high는 높게 평가한다의 그 높이가 아니라 진짜 진짜로 산 같은 거, 물리적인 높이 높은 거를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대요. 그 나라에 대한, 그 뭐죠? 꽃에 대한. What is the most popular flower in Korea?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꽃은 무엇인가? 무궁화인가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의문사예요. 어떤 종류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그것에 대해서 아니? 무궁화. 무궁화에 대한 전설을 아는데 무궁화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무궁화 안에 이렇게 빨갛게 피가 고였죠. 피가 고인 게 아니라 빨갛게 되어 있죠. 이게 그 뭐죠? 일제시대에 돌아가신 분들의 피라는 그런 이상한 이 소리를 들은 적 있어요. 슬픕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죠. 아까도 했지만 he never forget his mother. 엄마가 수레 국화로 만들어 크라운을 만들어 줬던 것을 예, 옛날에 만들어줬던 것을 절대로 잊지 않았다.